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이 하루 또 한 주도 우리 성령님의 능력으로 또 승리하며 거룩을 지키는 복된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슬기로운 자, 준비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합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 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라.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슬기로운 자 준비하는 자라는 제목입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부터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종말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어, 말씀으로 권면하고 계시지요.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러한 미래의 종말, 미래의 어, 일들을 어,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어, 간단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당신께서 십자가 사건이 앞으로 있는 것을 알고 계셨고, 그리고 부활하신 다음에 그 이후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아니하시고 승천하실 것을 알고 계셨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이 다시 오실 그때까지 믿음의 성도들이 알고 있어야 할 중요한 영적 비밀, 영적 교훈들을 알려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큰 맥락 속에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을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십시오. 그때의 천국은이라고 먼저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천국에 관한 비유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천국에 관한 말씀 가운데 이 천국에 들어가는 자와 또 천국이 우리에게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임하는 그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먼저 이 비유의 내용을 잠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문화적으로 그 당시 신랑이 신부 집에 와서 큰 잔치를 한 다음에 신부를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가는 것이 유대의 결혼 풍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신랑은 신부의 집으로 갈 때 신부의 집에 있는 그 신부의 친구들이 밖에서 기다리는 것이 일반적이었어요. 오늘 말씀 보십시오. 그 신랑을 맞으러 간 그 열 명의 친구들이 신랑이 더디 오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졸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런 사이에 신랑이 오는 소리가 나서 다시 준비하는 그 과정 속에 신부의 친구들이 등을 준비하고 맞이해야 하는데 다섯 명의 처녀들은 기름이 없고 다섯 명의 처녀들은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부족한 자들이, 부족한 기름, 준비하지 않은 처녀들이 기름을 좀 달라고 청했지만 이것을 나누어 주면 기름이 다 떨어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파는 자들에 가서 사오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다섯 명의 처녀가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게 되고 결국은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만 잔치집에 들어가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가 주시는 영적 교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슬기 있는 처녀들의 행동을 주목해야 합니다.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 이 차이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모든 것을 다 함께하였습니다. 한 가지 차이죠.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였는가, 이것입니다. 기름을 준비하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이 차이가 너무나 크고 다른 결과를 초래하였다라는 걸 주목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영적 교훈 첫 번째, 준비하라라는 것입니다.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르는 것, 이것을 위하여 준비하라라는 것입니다. 미련한 다섯 명의 처녀들에게 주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시지요.
슬기로운 다섯 명의 처녀들이 한 행동을 이야기합니다. 깨어 있으라. 여러분, 깨어 있으라라는 것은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언제 예수님은 인자가 임하는 때를 말씀하시면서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른다라는 비유적인 이야기를 하시면서 무엇라고 말씀하십니까? 어제 본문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말씀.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니, 늦게 올지 모르니 그때까지 신부의 들러리로 신랑을 맞이해야 하는 나의 이 역할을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완수하기 위해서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고 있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개인적으로 준비라는 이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한 말씀을 연결해서 조금 더 깊이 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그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이 준비라는 부분을 이렇게 언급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깨끗함으로 자신을 지키는 것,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의 아들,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다른 것 준비하는 것 얘기한 게 아닙니다. 깨끗함으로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오실 때를 준비합시다라고 얘기할 때 막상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물어보면 대답을 못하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준비라는 것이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깨끗함으로 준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늘 깨끗함으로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 늘 깨어 있을 수밖에 없지요. 옷에 무엇이 묻었는지, 내 얼굴에 무엇이 묻었는지 보면서 점검하고 또 씻고 또 씻고, 그래서 깨끗함으로 주인이 오셨을 때에 부끄럽지 않게 주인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슬기로운 다섯 처녀 기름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래서 잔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신랑을 맞이하여 잔치집으로 인도하는 그 역할 또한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함께 준비해야 할 것은 바로 깨끗함입니다. 성결, 거룩이라는 것이죠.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가 아닌 그 성령님의 기름 부심과 임재하심을 통한 거룩과 성결, 이것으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한 번 더 점검해야 될 중요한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천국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예수님이 다시 재림의 주로 다시 오실 그때와 동일한 의미입니다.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제 예수님께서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신 말씀도 동일하게 오늘 이 내용과 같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 어제 본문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여러분, 과거에 한국에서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생겨서 정말 한국 사회에, 한국 교회에 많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 사건들이 있었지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 외에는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영역을 더 넓혀 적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갈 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정말 조심해야 하는 것. 첫 번째, 이 사람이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것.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삼 절. 그때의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기적과 기사를 그들에게 보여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여러분, 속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 말씀이죠. 그때가 언제다 이야기하는 것, 믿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때다, 이날이다. 여러분, 오늘 분명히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누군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여러분 절대 여러분의 마음이 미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조금 더 확장되어서 세 번째입니다. 그 주님의 임재하시는 장소가 여기다. 장소를 이야기하는 사이비들도 이단들도 너무 많습니다. 이 장소에 있어야 구원을 받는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그렇게 스케일이 작은 분이 아니세요. 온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장소에 묶여서 사역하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그때, 그 시, 그 장소 아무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가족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깨끗함으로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언제 오실지 모르는 그 주님을 여러분, 불안과 염려가 아닌, 걱정과 근심이 아닌 기대감으로, 설레이는 마음으로, 그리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이 하루 동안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과 정결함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떻게 준비하는지 매일매일 하루를 승리하십시오. 그러면 한 주가 승리하게 될 것이고 그 한 주가 모여서 한 달이 승리되어짐으로 또 예비하게 되고 준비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놀라운 은혜가 오늘 여러분의 이 하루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우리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귀한 영적 비밀을 알게 하시고 다시 상고하게 하여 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깨어 준비하는 자, 깨끗함으로 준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늘 항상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겸손히 주님 말씀 앞에 우리를 돌아보며 그 마음의 중심이 다른 것으로 왜곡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철저하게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그때가 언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 부활, 다시 오실 재림의 장소가 여기다, 이런 이야기로 인하여서 믿음의 성도들이 혼란스럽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다리는 그런 설레이는 마음으로 오늘 이 하루, 한 주, 한 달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